이 댓글을 보고 이분 뭐 하시는 분이지? 좋은 안경사를 만나서 좋은 피팅을 받을 수 있다면 S까지 갈 수 있나? 국산이 생각보다 너무 낮은 것 같아요. 가격 티어 리스트도 아니고 로토스 S급인 거 보자마자 걸음. 안녕하세요, 안경사 옵장입니다. 이전에 다뤘었던 수입 하우스 브랜드 티어 영상의 그 연장선으로 댓글 함께 살펴보는 그런 컨텐츠를 하려고 합니다. 그 댓글에서도 이제 공감해 주시는 내용, 또 생각을 다르게 하시는 내용, 또 여러 가지들이 당연히 있습니다. 저는 일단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거는 다른 사람들의 여러 의견을 들을 수가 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도 이제 티어를 이렇게 나누면서 높은 곳에 있는 게 뭐 당연히 또 좋고 낮은 곳에 있는 것이 또 나쁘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티어를 통해서 그 브랜드가 지니고 있는 그 글로벌적인 영향력, 역사나 또 서사, 또 하우스 브랜드로서의 그런 포지션을 함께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모로 안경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유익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거두절미하고 앞에 이렇게 놓여진 댓글들을 또 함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호프만에 대한 댓글인데 이제 댓글 두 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호프만을 왜 뿔이라고 해서 안 좋게 보냐 라는 내용의 댓글입니다. 호프만에 대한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천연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자연스러운 색감이나 결, 촉감 이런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이 혼테라고 하는 거를 단순히 안경을 넘어서서 하나의 예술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혼테, 이 솥불 같은 경우에는 양품과 불량품의 격차가 가장 큰 소재입니다. 그래서 이 혼은 이 케라틴이라고 하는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고, 플라스틱이랑은 다르게 습한 곳에 장시간 노출이 되면은 이 층이 생기는 현상이 생기고, 또 반대로 너무 건조한 곳에 오래 있으면은 크랙 현상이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세테이트 같은 경우는 온도만 신경을 쓰면 됐었는데, 이 혼 같은 경우는 온도나 또 습도, 그리고 또 추가적인 케어까지 같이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혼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생각은 제가 당연히 존중을 하고, 이 혼은 어떻게 보면 저는 예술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시력 교정을 해야 하는 안경테로서 그리고 또 이 호프만 자체로서 봤을 때는 저는 그래도 이 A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다음은 이 올리브 피플스에 대한 댓글입니다. 저는 이 올리브 피플스를 개인적으로 상당히 좀 좋아하는 브랜드고, 댓글을 제가 남겼었는데, 올리브 피플스는 룩소티카에 매각되기 전과 후로 나뉜다. 매각되기 전에는 레리라이트가 정말 멱살을 잡고 이렇게 하드 캐리를 했었고, 올리브 피플스의 안경들이 지금 현재 아이반을 만들고 있는 그 공장에서 제조가 됐었습니다. 그만큼 퀄리티적으로 또 만듦새적으로도 정말 신경을 많이 썼던 브랜드가 이 올리브 피플스고, 하우스 브랜드 하면은 정말 정통적인 그런 길을 걸어왔었던 브랜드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었고 지금도 여전히 그 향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룩소티카에 매각되고 나서는 좀 토탈 브랜드적인 느낌이 저는 많이 깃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봐집니다. 이전과 지금은 좀 많이 달라진 그런 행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해당 티어로 뒀었고, 다음 댓글로는 금자 프리미엄 라인에 대한 댓글인데, KMP 라인은 A 맨 D짜리라도 올라갈 수 있지 않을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댓글이 있습니다. 금자 프리미엄은 거기 브랜드 리스트에 없었어 가지고 제가 평가를 못했었는데, 일단은 이 프리미엄 라인은 저는 A라고 생각을 합니다. 프리미엄 라인은 제가 처음에 딱 봤을 때 상당히 좀 많이 놀랬었습니다. 금자에서 프리미엄 라인을 낸다 이런 거는 사실 상상도 안 해봤었던 건데, 아이반에서는 텐아이반을 냈던 것처럼 유이치 토야마에서는 유이치 토야마 5를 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금자에서는 이렇게 자기들의 하이엔드 라인, 금자 프리미엄 라인을 냈습니다. 그래서 요즘 일본 유수한 그런 브랜드들에서도 자기 하이엔드 라인, 프리미엄 라인을 또 따로 파서 거기서 좀 더 고급형의 안경 디자인을 보여주는 게 색다른 행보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KMP 라인들을 보고 정말 금자스러운 안경을 잘 만들었고, 금자가 사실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면 제가 그렇게 혹하게 안 줬었을 것 같은데 프리미엄 라인은 정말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금자스러운 안경을 만들면서도 일본 안경의 정석적인 그런 정교한 디테일들을 많이 넣었고, 실제로도 차용감적인 측면에서도 일반 금자 안경보다도 더 좋다는 평도 많습니다. 그래서 금자 프리미엄 라인은 믿고 구매해도 괜찮은 브랜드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100만원대가 넘어가는데도 그렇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린드버그에 대한 내용입니다. 린드버그는 S 아닌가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린드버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또 좋게 평가하시는 분도 계시고, 실제로 제가 이 티어 영상을 만들기 전에 그 유명한 유튜버 분이 그 린드버그를 상당히 높게 평가를 했었습니다. 린드버그를 당연히 좋게 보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또 반대로 또 불편하다고 하신 분도 꽤 계십니다. 근데 린드버그는 피팅을 잘 받으면은 좋은 안경, 피팅을 못 받으면은 그렇지 못한 안경, 이렇게 딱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매 전이 아니라 구매를 하고 나서부터 시작을 해야 하는 브랜드가 린드버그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좋은 안경사를 만나서 좋은 피팅을 받을 수 있다면은 S까지 갈 수 있나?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로터스에 대한 댓글인데, 가격 티어 리스트도 아니고 로토스 S급 보자마자 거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남기신 댓글에 대해서 당연히 존중을 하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어떤 각도에서 볼 거냐 브랜드를, 그에 따라서 당연히 의견이 달라질 수 있고, 가장 의견이 많이 달라질 수 있는 게 이 로토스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한 가지 질문을 좀 던지고 싶은 거는, 과연 새로운 보석 아이웨어 브랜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과거 1800년대 왕실과 또 귀족에 납품을 했던 보석 아이웨어 브랜드라는 그 타이틀을 뛰어넘을 수가 있을까? 라는 질문을 저는 좀 해보고 싶습니다. 대체 불가능한 타이틀과 브랜딩을 가지고 있는 게 이 로토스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주는 그런 서비스적인 측면, 백화점에서도 아주 소수의 그런 납품처에만 거래를 하고 있다. 저는 엄청 매력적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매력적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희소성에서 오는 것도 가장 크다고 볼 수가 있고, 수요는 정말 많은데 공급이 정말 안 되는 것도 당연히 매력도가 상승이 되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극소량의 제품밖에 없다 라는 부분도 저는 로토스가 S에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백산이 생각보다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셨는데, 우선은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이 B 플러스에 있다고 해서 절대 낮은 게 아닙니다. 넓은 관점에서 봤을 때 국산 브랜드들은 아예 포함을 시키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거를 평가를 했었기 때문에 국산의 브랜드들을 당연히 뛰어넘으면서 그 B 플러스가 된 것이기 때문에 그게 절대로 낮은 등급은 아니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백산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하자면은, 실제로 백산 매장에 가보신 분들께서는 서울의 가로수길 뿐만 아니라 일본의 백산 매장에 가보셔도 백산은 모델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는 백산이랑 금자를 정말 많이 비교했을 정도로 명성이 아주 좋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백산이 그 빅뱅의 탑이 썼던 그 린디브로우 제품을 제가 보고 이 백산이라는 브랜드에 처음 입문을 했었는데, 한 2020년도에 존 레논이 썼던 메이페어가 재발매되면서 다시 많은 사람들이 백산 안경에 매료가 되었었습니다. 지금 백산은 그냥 그대로 자기들이 갈 길을 묵묵하게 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단지 잘하는 브랜드들이 여기저기서 막 치고 올라오다 보니까 백산이 반대로 조금 이렇게 약해진 느낌은 들 수 있지만, 저는 그래도 백산은 여전히 백산 안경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절대로 낮은 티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B 플러스에서 제일 앞쪽에 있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는 디타에 대한 댓글입니다. 이 댓글이 좀 내용이 긴데요. 근데 제가 이 댓글을 보고 이분 뭐 하시는 분이지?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을 바꿔준 그런 댓글이기도 하고, 이렇게 남겨주신 내용처럼 아코니 같은 경우는 디타 서브에 가까운데 어떻게 단숨에 이렇게 A 플러스까지 갈 수가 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고, 저도 이 말씀에는 상당히 동의를 합니다. 디타 톰 브라운 이렇게 같이 전개를 해오다가 최근에는 좀 됐지만은 디타 톰 브라운이 해제가 되어서 각자 이제 갈 길을 가고 있죠. 제가 A 플러스에서 자크 마리마지, 크로마츠, 또 까르티에 이렇게 나열을 하면서 그 다음에 디타를 뒀었는데, 사실 그냥 안경을 완전히 기능적인 측면, 관점에서만 바라보고 하우스 브랜드로서만 봤을 때 가장 높은 거는 저는 디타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타는 정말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 다른 브랜드에서 아무리 따라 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디타 같은 브랜드가 나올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께서 상당히 날카롭게 댓글로 비판해 주셨는데, 저는 이 댓글에 많이 공감을 하고 저도 배우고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코니 브랜드는 설립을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또 어떻게 계속 보여줄지가 좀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 디타 같은 경우는 사실 95년도에 미국에서 탄생한 브랜드인데 지금까지 보여주는 그런 디자인적인 부분은 사실 의심의 여지가 없죠. 정말 대단한 하우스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포나인즈에 대한 댓글입니다. 포나인즈 안경 진짜 좋죠. 예쁜 게 많지 않아 문제지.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저는 포나인즈가 과거부터 최근까지 보여줬던 행보는 사실 좀 정적이고 좀 고지식하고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의 안경들을 많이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최근 포나인즈가 보여주는 그런 디자인적인 행보는 절대로 저는 뭐 지루하거나 또 딱딱하거나 고지식하다 이렇게 보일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하이엔드 라인만 보더라도 포나인즈가 이때 동안 다져왔던 그 초석 위에서 좀 더 포나인스러운 디자인을 저는 잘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또 하이엔드 뿐만 아니라 M117번이라든지 또 아니면은 MP02H라는 그런 모델들만 보더라도 뿔테 디자인은 정말 기깔나게 잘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티타늄도 사실은 지금 다양하게 좀 잘해주고 있지만 뿔테 디자인을 이렇게까지 잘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옛날의 포나인은 잊어라. 포나인 안경도 이제는 좀 보여주는 게 이전과는 다르다. 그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수입 티어 영상에 대한 댓글을 함께 좀 살펴보는 콘텐츠를 진행했습니다. 티어로 이렇게 꼭 나눴다 라고 이야기하기보다 각 브랜드들에 대한 그런 매력이나 특징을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고 제 나름대로의 의견을 말씀드리면서 동시에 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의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함께 공유를 할 수 있는 게 이 컨텐츠의 가장 큰 가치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경을 또 모르셨던 분들께서는 같이 배워나갈 수도 있고, 또 안경을 잘 아셨던 분들께서는 또 생각을 바꾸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뭐 이런 영상에 대해서 또 나쁘다고 <laughs> 하실 수도 있지만은 또 좋게 보면 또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